항상 필요한 선반을 만들어야 되고 항상 필요한 용기를 가지고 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거는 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재료도 그렇고 우리가 각종 제품에 설비에서 나오는 그런 반제품들은 전부 다 돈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잘 해야 돼요. 근데 현장에 가보면 일이 바쁘다 보니까 이게 막 옆으로 굴러 떨어지기도 하고 또 원재료들이 잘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로 낭비가 좀 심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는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제 3.5S가 제대로 안 되면 낭비하고 연관이 되겠죠. 불필요한 물건이 섞여 있거나 그 다음에 놓여 있는 장소가 명확치 않거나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또 우리는 정해져 있는데 보통 이제 항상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정해놔 놨는데 바쁘다 보니까 뭐 거기까지 가지도 않고 이제 중간에 갖다 놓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자기 옆에다 두거나 자기 또 쓸 거라고. 예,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물건 찾으러 돌아다닙니다. 물건 찾으러 돌아다니는 순간 낭비가 발생한다. 예. 왜? 설비는 서야 되겠죠. 작업자는 물건 찾으러 돌아다니고 공구 찾아 돌아다니고, 그러면 대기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시간은 자꾸 이제 늘어나고, 예, 작업은 끊기고, 이런 부분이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TPS, 즉 이제 생산 현장의 낭비 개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생산 현장의 낭비 개선은 우리가 늘상 해오던 부분들이고, 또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짧은 시간에 모든 것들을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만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낭비는 여러 가지 부분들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낭비 얘기를 할 때 많이 얘기하는 부분들이 이제 도요다 생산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도요다 생산 방식이 이제 우리가 효율적으로 이제 생산하는 시스템으로 이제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해왔었던 부분이고요. 특히 이제 도요다에서 생산 방식에서 이제 중요한 요소들은 여기 나오는 것처럼 정리정돈의 그 생활을 통해서 눈으로 보는 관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이제 낭비의 배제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제 우리가 진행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도요타 생산 방식에서 많이 얘기하는 부분들은 이제 뭐 물론 린 생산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JIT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도요타 생산 방식에서 주로 이제 낭비에 관련된 부분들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요타에서 생각하는 그 낭비는 이제 그 세 가지로 이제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것은 이제 부가가치가 있는 일, 즉 이제 돈이 되는 일이죠. 어차피 해야 되는 작업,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부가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그 계속적으로 감소가 되면, 제거가 되면 원가를 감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가를 이제 증대시키냐 감소시키냐는 결국은 이 낭비를 얼마큼 이제 감소시킬 수 있느냐에 딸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낭비를 여기서 보는 것처럼 1차, 2차, 3차, 3차 이렇게 낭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도요타에서는 7대 낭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7대 낭비에 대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보고 우리가 지금 우리 회사에서는 어떤 걸 줄여야 될 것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